안녕하십니까. BJ 땅쥐입니다. 목에가 가래가 조금. 지금부터 여러분들을
잡아먹을 것입니다. 내 이름은 아데스다. 너희들을 다 죽여버릴 것이다. 이거 설계 지렸고 사물 다섯 개 야멘테 난 아데스였다.
나보다 강한 놈 내 위에 두 놈 더 있다. 게임은 여기서 마무리한다. 네, 안녕하십니까. BJ 땅쥐입니다. 아프리카TV BJ 데스연으로 활동 중입니다. 그리고 요즘 유튜브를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소개는 여기서 마쳤고요. 일단 쥐전쟁 게임 방법에 대해서는 여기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쥐전쟁은 일단 소개는 계약인으로 쥐로, 그리고 계약인을 지키고 쥐로 공격해서 싸우는 배틀로얄 같은 게임입니다. 예, 팀전으로 요즘 활동 중이고요. 마우스라는 G클랜 채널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 중에서는 또 랭킹도 존재하고 거기 중에서도 또 5판 3선승이라는 그 룰에 대해서 그 기준으로 랭킹 순위를 정합니다. 저는 물론 2위고요. 1, 2는 절대 없고 나보다 1등 잘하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을 겁니다. 네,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데스다.
이런 악마를 초대하다니 감히 그만 그래. 내가 악마인데. <laughs> 너의 간을 심장을 빼가먹고 싶구만. 아, 여기까지. 아니고 한 번 더 할게요.
아데스다. 넘버 10이었다. 100년 전에는 넘버 10이었다. 허나
허나 허나 허나 허나 허나 허나 허나 허나 지금은 넘버 원이다. 아, 오늘따라 마이크 빌이 잘 받네요.